네, 안녕하세요. 행또입니다. 오늘은 거절당하기 육십구 일차고요. 오늘의 미션은 맥도날드에서 춤추기입니다. 도전해보겠습니다. 저 혹시 네. 재밌는 곡 좋아하시나요? 아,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좀 이- 혼자 와가지고 또 얘기하는 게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긴 한데, 아, 이따가 제가 여자친구한테, 여자친구 오늘 생일이에요. 그래서 생일 그 춤을 준비해서 오라고 명령을 받았어요. 그래서 제가 네네네 그래서 춤을 춰야 되는데 이왕 할 거 좀 제대로 하고 싶긴 한데 그래도 남한테는 좀 먼저 모의 연습을 한번 해봐야 제대로 할 수 있지 않을까. 아, 그래서 이 춤, 아니, 춤 같은 거는 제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어쨌든 명령을 받았으니까는 좀 준비해보긴 했는데 한번 괜찮다면은 남자한테 저도 하는 건 좀 쑥스럽긴 하지만 이왕 할 거 좀 제대로 잘 보이고 싶어서 공간도 그렇고 또 인원도 좀 있- 있는 것 같아서 딱 적합하지 않을까 해서 좀 요청을 한번 드려볼까 하는데, 춤을 간단하게 한 일 분, 아, 삼십 초 정도, 삼십 초 정도거든요. 노래 맞춰 삼십 초 정도 한번 해볼 테니까 어떤지 한번 보, 이렇게 봐주실 수 있을까 해가지고요. 괜찮을까요? 아, 이렇게. 아, 많이 없어요. 지금 괜찮아요. 아, 제가 그 맥도날드에서 이제 거절당하기 육십구 일차로 어, 춤을 췄는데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또 흔쾌히 방송 촬영에 응해주신다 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저에 대해서 피드백을 좀 주셨는지 어떤 마음이었는지 좀 궁금한데요. 어, 안녕하시고요. 네네. 어떤 자기소개와 함께 제 춤에 대한 피드백 좀 어, 얘기해 주신다면 어땠을까요?
아, 자기소개. 네, 네. 안녕하세요. 저, 아, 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, 열, 열여덟 살 오규진이라고 하고요. 저, 어, 맨 처음에 오셔가지고 했을 때 솔직히 진짜 멋있었는데, 여자친구분한테 해주신다 해서 멋있었는데, 막상 이렇게 당하고 나니까 좀 웃기네요. 네. 네. 성공하실 것 같아요. 저 알겠습니다.
이렇게 짧은 인터뷰를 좀 한번 해봤는데요. 이러면서 또 거절당하기 연습 촬영을 또 계속 해 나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또 용기와 응을 또 주셔가지고 자, 감사하고요. 이 피드백 잘 이어받아서 다음 도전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춤에 대한 그 춤 연습한 거를 좀 봐줄 수 있냐라는 요청을 드렸는데 흔쾌히 <laughs> 봐주셨습니다. 아, <laughs> 남자 세 명이 있는 맥도날드 이 층에 가서 한 거라 딱 춤을 추기에 적합했던 것 같아요. 이 층에 사람도 없고 딱 세 명 남자 셋이서 있길래 그래서 <laughs> 춤을 출 수 있었던 것 같고, 긍정적으로 좀 피드백을 주셔서 <laughs> 그냥 용기 있었다라는 피드백이 제일 커서 <laughs> 아, 저도 하면서 이거 왜 하는지 <laughs> 용기를 내서 한번 해봤습니다. 자.
해봤고요. 오늘 성과가 있었다면 오늘도 마음의 용기를 내서 도전했다. 그것이 제 스스로에 대한 어떤 큰 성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오늘 도전 잘 마무리하고 다음 도전도 파이팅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